시간이 다가오고 과연 두 팀은 오프닝 무대를 무사히 마칠 수 있을지.
비의 콘서트에 앞서 스페셜한 무대가 펼쳐집니다. 울랄라세션 그리고 투게월.
안녕하세요.
비 선배님 공연에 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노래까지 부르게 돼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많은 박수 부탁드리고요. 음악 주세요.
오늘도 서성이는 너의 집, 나는 힘든데 이렇게 하지만 나는 어쩔 수 없어. 네 맘을 돌리긴 너무 늦은 걸. 어쩔 수 없어 이제. 한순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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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몸에 익숙했던 네 손이 날 밀어내.
나는 어떻게,
나는 어떻게,
나는 어떻게,
나는 어떻게 아직도 사랑한다고. 오늘도 떠나간 너의 숨결 아직도 널 사랑해. 나는 어떻게, 어떻게, 나는 어떻게, 제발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무대에서 비 선배님 노래를 제가 불렀어요. 예!